안녕하세요. YOLOWA 제주 권미란입니다. 제주도는 밤에 할 게 없어, 밤에 갈 곳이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또 날이 풀리면서요, 야간에 야외에서 진행되는 행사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특히 제주시 연동에서 진행되는 야몬딱 털장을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 집에서 잠자는 물건들을 깨우자라는 주제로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사고 파는 방식으로 진행되는 착한 야시장입니다. 야시장 옆에는요, 야간 콘서트도 함께 진행이 되는데요. 오월 십일일부터 칠월 육일까지 매주 금요일마다 다양한 장르의 뮤지션들의 공연이 진행이 된다고 하네요. 제주에 오신다면 밤에는 야시장 어떠세요? YOLOWA 제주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제주 어떤 일이 있었는지 만나보시죠. 알이 꽉 찬 마늘이 하나둘 땅속에서 모습을 드러냅니다. 매해 일손 걱정을 해왔던 이중원 씨, 올해는 걱정을 덜었습니다.
아이고 일손이 딸려면서다게. 경훈아 일손이 딸려가니까 오늘 걔도 이거 덕분에 <laughs> 이거 걔도 사람 해주켜는 아니 고맙게 필요합니다.
지역 농협 등을 통해 인력 스물세 명을 소개받았기 때문입니다. 제주자치도와 농협 제주지역본부가 일손이 부족한 농가에 인력을 공급하기 위한 일종의 중개센터인 농업인력지원센터를 열었습니다. 지원센터는 다른 지역에서 온 인력에 숙식과 항공편을 제공하고 농가에서는 시세보다 십 퍼센트 저렴한 수준의 인건비만 부담하면 됩니다. 취약 농가에는 무상 인력을 공급하기도 합니다. 도내 마늘 수확철을 맞은 농가는 오백이십이 농가, 수확에는 육천여 명의 인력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현재까지 사천 명까지 확보된 상황입니다.
상설기구로 지금 출범하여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센터를 통해서 지금 추가 인력을 많이 모집하고 있고요. 각계각층 특히 도민사회에 협조를 요청하고 있는 상황, 상황입니다.
농업인력지원센터에서는 현재 확보된 예산 외에 감귤 수확철에는 추가 예산을 확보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상시 기구화된 인력지원센터가 농촌 인력난 해소의 통로가 될지 주목됩니다. 무사증으로 제주에 들어와 타 지역으로 무단 이탈하려던 중국인이 무더기로 붙잡혔습니다. 제주지방해양경찰청은 십일 낮 열두 시에 차량을 이용해 마대자루에 숨어 타 지역으로 불법 이동하려던 중국인 다섯 명을 검거했습니다. 이에 앞서 지난 육 일에는 제주에서 완도로 운항하는 여객선에 승선해 도외로 불법 이동하려고 시도한 중국인 서른세 살 루모 씨와 한국인 알선책 일당 네 명을 검거해 구속 수사하고 있습니다.
제주자치도가 내년 제주 지역 국비로 일조 육천여억 원을 신청했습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그동안 국비 지원에서 제외됐던 구국도 도로 개선 사업을 비롯해 사삼 트라우마 센터 사업비 등이 포함됐습니다. 이 밖에 하수처리장 확충과 농산물 해상 운송비 시범 사업 지원 등이 포함됐고, 제주자치도는 앞으로 정부를 상대로 본격적인 예산 절충 작업에 들어갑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아름다운 애월바다가 보이는 맛집을 찾아왔습니다. 뚜둥. 맛있는 제주 만들기 프로젝트라고요. 제주방송 그리고 S호텔이 함께 제주에 있는 영세한 식당을 도내 최고의 맛집으로 바꿔주는 그런 프로젝트가 있거든요. 맛있는 제주 만들기를 통해 탄생한 아홉 번째 가게입니다. 메뉴는요, 이렇게 점심 특선 그리고 다양한 고기들이 있고요. 또 이곳에 아주 시그니처 메뉴라고 할 수 있는 것, 토마토 짬뽕입니다. 네, 저는 지금 바다를 등지고 있지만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이게 바로 토마토 짬뽕입니다. 게 한 마리가 완전 그대로 퐁당 들어가 있어요. 우선 짬뽕은 국물부터 맛을 봐야 합니다. 얘가 진짜 좋은 게요, 짬뽕인데 이게 막 칼칼하지도 않고 뭔가 부드러우면서 칼칼한 그 맛? 이렇게 홍합도 가득가득 들어있습니다. 저번에 전날 술 엄청 많이 먹고 여기 왔는데요. 와, 속이 확 풀리대요. 진짜 맛있다. 지금 옆 테이블에서 사장님이 고기를 굽고 계셔가지고 어우, 맛있겠다. 사장님은 매일 이렇게 맛있는 걸 드시나요?
네.
<laughs> 부럽다. 나도 고깃집 할걸. <laughs> 사장님, 맛있는 제주 구 호점 자랑 한 말씀 해주세요.
자랑요? 어, 흑돼지에다가 옆에 묵은지, 콩나물, 고사리 해서 이렇게
응. 한 입 쏙 먹으면
해서 한 입에 쏙
사장님 보통 이런 거 이렇게 해서 주시지 않나요?
너무
<laughs> 사장님께서 서비스를 주셨어요. 고기랑 고사리랑 콩나물이랑 고기. 짬뽕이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대요.
아우, 아주 배부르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이 맛있는 제주 만들기 식당은 일 호점부터 이십 호점까지 있는데요. 관련된 정보는 나우제주 플러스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오늘은 평년 기온을 되찾으면서 제주는 포근한 날씨 보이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도 보통 단계 예보되어 있어서요. 야외 활동하시는데 큰 지장 없겠습니다. 주말 동안에는 비 소식이 있는데요. 토요일인 내일 밤부터 비가 시작되겠고 일요일 오전에는 대부분 그칠 것으로 예보되어 있습니다. 주말에 나들이 계획하신다면요. 날씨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어서 좀 더 자세한 제주의 날씨 전해드리죠. 오늘은 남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그 가장자리에 들어 대체로 맑다가 오후 늦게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오늘 아침 최저 십이 도로 시작해 낮 최고 이십이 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주말인 내일은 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차차 흐려져 밤 늦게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이번 비는 모레 일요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에 산지와 남부를 중심으로 국지적으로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제주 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제주 해상은 구름 많다가 오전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오늘 해상에는 초당 칠에서 십일 미터 속도의 바람이 불고 물결은 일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오늘 제주 항로를 오가는 여객선은 대체로 정상 운항되고 있습니다. 다만 기상 여건과 선박 사정에 따라 결항 또는 시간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내일 오후부터 제주도 남쪽 먼바다를 시작으로 모레까지 대부분 해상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오늘은 전국 공항이 대체로 맑다가 낮부터 차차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제주공항 역시 맑은 하늘 보이고 있는 가운데 밤부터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제주공항에 내려진 별다른 기상특보는 없으며 오늘 항공기 이용에는 큰 불편 없겠습니다. 내일 전국공항이 차차 흐려져 새벽에 서해안 공항부터 비가 시작되어 오후에는 그 밖에 전국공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지금까지 YOLOWA 제주 날씨정보였습니다.
나우제주플러스 내 나우제주 쇼핑은 제주도 내외에서 신뢰받는 중소기업들의 제품을 전국 소비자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우제주 쇼핑에 오셔서 제주도에서 가장 신선하고 맛있는 먹거리와 각종 특산품을 구매하세요.